예, 자, 오늘은 음, 업과 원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자, 업과 원. 아마 아, 구도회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겠죠. 아, 발원하라고, 원을 세우라고. 그런 경험들 없나요? 음? 예. 에, 원을 세우고 어떻게 사셨습니까? 원대로 사시나요? 업대로 사시나요? 그래서 어, 원을 세우고 원대로 살으라 그러죠. 업, 업을 세우고 원, 어, 원을 세우고 원대로 살아라. 예. 업대로 살 것인가, 원대로 살 것인가. 이래요. 업대로 살 것인가, 원대로 살 것인가. 이, 이거 좀 협박 같은 말인데, 이 업대로 살 것인가, 원대로 살 것인가. 업대로 산다는 것은 뭐죠? 괴롭게 된다는 거고, 원대로 산다는 것은 그 업을 소멸시켜서 괴롭지 않는 삶이 되는 게 이제 원대로 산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수행처에서는 들어가면은 그런데요. 자, 업대로 살 것인가, 원대로 살 것인가를 묻고, 업대로 살지 않으려면은 원대로 살으라고 원을 세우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자, 그리고 그 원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모르는 사람은 원을 만들어주기도 하는 거예요. 자, 원, 업과 원, 마치 업과 원이 다른 것 같은 거죠. 업대로 살 거냐, 원대로 살 거냐. 자, 업대로 산다는 것은 뭔가요? 먼저 업대로 산다는 것은 업, 업이라는 것은 과거의 잘못된 행위, 즉 행위는 이 마음으로 짓는 행위, 마음으로 짓는 행위, 이걸 이 의행 그러죠. 마음으로 짓는 행위는 아, 마음으로 누구를 뭐 죽이니 살리니 마음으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어, 어, 이렇게 하는, 자, 이게 이제 마음으로 짓는 행위. 그 다음에 말로 짓는 행위, 이걸 구업.
또 그 다음에 뭐죠? 몸으로, 행동으로 짓는, 몸으로 짓는 행위, 이걸 신행 또는 신업 그래요. 자, 이렇게 삼업이라고 그러죠. 또는 이 업을 행위다라고 그래요. 고, 고, 그때 어떤 그런 일이 있는 그때는 행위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의행, 구행, 신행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의, 그런 것들의 과거 지나간 그러함들을 업이다 그래요. 그래서 업이라는 말과 행위라는 말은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그러니까 일어나는, 그것이 일어나는 지금 그 순간에는 행위라 그러고, 이게 가령 지나가면은 업이라 그래요. 그것을 왜 업이라 그러는가? 바로 그 행위라고 하는 그 현상이, 이런 행위라고 하는 것, 것은 이, 그, 그 자체로 바로 현상으로 드러나고, 그리고 다음에 또 그런 행위 있으면은 그 현상이 요 현상을 기반으로 또 그 현상으로 또 드러나고, 이러니까 마치 우리의 몸과 마음이 매 순간이 똑같지 않고 다르게 되는 것 같은 이런 이치인 거예요. 자, 그렇게 그 행의 드러난 현상이 바로 우리 지금 이 순간에 몸과 마음이라고 하는 이 현상이, 그래서 바로 행위라고 하는 것을 상카라 그래요. 형성된 법이래요. 형성된 법. 자, 그렇게 바로 그러함이 요런 현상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순간의 요 드러남이 다음 순간에는 요게 조건이 돼서 또 행위 있고, 그 요 조건의 그 경험이 또 더해져서 그 다음 그때 그 현상으로 드러나고, 또 그것을 기반으로 다음 또 행위 일어나고, 자, 이게 마치 이 윤회하는 것 같이 또 과거의 경험이 다 반영해서 지금 이 현상이 있으니 지금 이 현상은 바로 업현상이라 이름하는 이런 이치가 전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업대로 다 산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드러난 그대로가 실체라고 하는, 요게 사실이라고 하는 요, 요렇게 드러난 그대로가, 아, 실제로 있는 거라고 하는 요 착각 상태가 업대로 산다는 거예요. 그런 착각의 삶을 업대로 산다는 거예요. 자, 왜 이게 업대로 사는 건가? 삼행이라고 하는 요게 일어날 당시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이 몸과 마음이라는 것이 실체다라고 하는 요 착각 기반에서 작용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삼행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한다 이런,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게 드러날 때 또한 행해졌던 그때의 그 착각 상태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거냐? 업대로 산다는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이렇게 경험되는 이, 지금 이 순간 이, 이, 그, 어, 의도라고 하는 이 마음으로 짓는 의도, 그리고 말로 드러나는 것, 또 그 다음에 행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이것이 실제로 내가 한다. 또 그 기반이 되는 이 몸과 마음이라는 것이 이게 존재다, 나라는 존재다, 실체다라고 하는 이런 착각으로 드러나게 되는, 되는 그런 착각대로 되는 것이 이게 뭐냐? 업대로 된 거예요. 업대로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함을 업대로 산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반드시 그 착각의 느낌이라는 것이 괴로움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괴롭다라고 하는 이런 삶이 되는 것이 업대로 산다는 거예요. 그럼 원대로 산다는 것은 뭐냐? 원은 뭐냐? 바로 이러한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원이라 그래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발원 그러죠. 발원. 자, 이 괴롭지 않고자 하는, 자, 뭔가 잘못 알아서 답답하고 삶이 답답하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또는 뭔가 모른다는 것을 바르게 알고자 하는 이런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게 발심 또는 발원이라고 그래요. 발원. 자, 원은 그러니까 업대로 살지 않고자 하는 마음이죠. 자, 그것은 내가 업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일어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발원 그래요. 발은 필발자예요. 필발. 필발이 뭡니까? 지가 피는 거지 내가 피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업대로 산다라고 하는 이런 상태가 되면은 반드시 괴롭다는 상태가 되고, 무지로 인한 답답함, 애매모호함, 자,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그렇지 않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걸 발심 또는 발원이라고 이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원대로 산다, 이게 뭐예요? 원대로 산다는 것은 바로 업이라고 하는 그러한 경험 상태가 되어지지 않는, 즉 업이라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의 경험이 실체라고 하는, 보이는 내용도 실체고 그것을 보는 주체인 나도 실체고, 요게 실제자의 존재라고 하는 바로 요 착각 상태가 업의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발원대로 산다는 건 뭐냐? 착각이 없는 경험, 경험의 삶이, 그런 삶이 되어지는 것이 원대로 산다는 거예요. 자, 그럼 원대로 사는 게 뭐죠? 결국 그 마음에 의해서 도라는 경험의 점검이 있어서 도라 이름하는 그런 경험, 경험이 되는 것이 원대로 산다는 거예요. 이게 원래 원대로 산다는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이 원대로 산다, 이걸 뭐라고 그러냐? 니까야 불교, 저 초기 불교라고 하는 또는 소승 불교라는 데서는 이것을 결심바라밀 그래요. 결심바라밀. 그래서 바라밀, 바라밀이라는 것은 바로 수행이라는 의미. 그래서 그런 결심, 원, 자, 여기서 또 벗어나야지 이러고는 못 살겠어 라고 하는 이걸, 이런 마음을 결심이라 그러고, 이런 마음을 발원이라 그러고, 이런 마음을 발심이다라고 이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발심이 있으면은 어떻게 해요? 발원이 있으면은 바로 이 경험의 점검으로서 바로 이 상으로 되지 않는, 착각이 없는 그런 점검에서 바로 도라는 경험 상태가 되어지는, 자, 상이 상으로 되지 않는, 즉 법성이라고 하는 그냥 그대로의 경험 상태, 법상의 경험 상태가 되는 게 아니라, 자, 그러함이 원대로 산다는 말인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 자, 이 의미를 모르고, 이러함을 모르고 원을 하나 세우죠. 무슨 원을 세웁니까? 다우님은 무슨 원을 세웠습니까? 무슨 원을 세웠습니까? 음?
자, 음?
그냥 매, 그냥 매 순간 편안한 거.
음. 자, 이제 업을 세워, 원을 세우고는 어떻게 하냐? 그 원을 성취하려고 하지요. 그 원대로 되려고 하지요. 원을 성취하려고 해요. 결국에는 그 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결과로 되도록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죠? 바로 욕심의 경험 상태가 되어지는 거예요.
욕심, 욕심과 화가 모여있죠.
결국에는 뭔가 되려고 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게? 욕심의 삶이에요. 욕심의 삶. 그러면 바로 원대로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바로 업대로 되는 상황이에요. 이 발원도, 발원이라는 것이 그런 마음이 나는 그 자체를 발원이라 그러는데, 요걸 이제 목표로 세워놓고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이 발원이라는 것이 상이 돼버리고 그 상을 성취하려고 하면은 이게 욕심이 되어가지고, 자, 요렇게 되어지는 요게 바로 업대로 되어짐이라는 거예요. 진정한 발원은 상으로 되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목표로 되어지지 않아요. 그러면은 뭐냐? 그냥 일어나는 경험을 실제라고 착각함이 없는 그런 점검으로 드러나요.
그 옛날에 우보거사님한테 요 원에 대해서 제가 들은 바가 있는데 그, 그 당시에 하고 같은 뜻으로 들리는데 우리 구도회도 보면 언제든지 법회하면 발원문이 있거든요.
예. 음. 예.
발원문에 거기 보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 주십시오. 뭐 어떻게 해서 그 바라는 거거든요.
음, 음. 예.
근데 그게 결국 욕심이다 이 말씀.
그렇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왜? 목표를 세워놓고 그 목표를 성취하려고, 달성하려고, 그렇게 살려고. 자, 이런 것이 바로 욕심이라는 거죠. 어떻게 되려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순간의 욕심이란 경험 상태예요. 그럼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업대로의 삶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도회뿐만 아니라 어느 절에 가든지 어디 가든지 그 다,
원대로의 삶이 아니라.
다 감,
다 발원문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그걸 뭐 어떻게 해주십시오.
그렇습니다.
그 쉽게 말하면은
전부 그거, 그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수,
그게 결국
어렵적이고 다 감정적인 불교가 돼서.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이 수행처에 들어가면은 첫 번째 입제 법문이 그렇다는 거예요. 업대로 살 거냐, 원대로 살 거냐라고. 그래서 제가 아까 아예 협박을 해라, 협박을 해라, 제가 그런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원대로 살게 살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원을 세우라고 그러고, 거기서 원을 성취하려고 노력하는 이게 수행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 그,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했어요.
예, 근데 그런 것은 원대로 사는 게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것은 역시 그러함은 업대로 산다라고 하는 조금 다른 모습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모습이 달라졌을 뿐 여전히 업대로 사는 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대로 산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바로 수행점검, 도의 점검을 통한 도의 삶, 이게 원대로의 삶이고, 그래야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고, 즉 이 괴로움의 원인인 이 무지가 타파돼서, 즉 업이 없는 그런 삶이 되어지는 거죠.
그 원대로 살, 살지 말라 그러면서도 우보 거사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원대로 살아라는 이야기를 처음에 하셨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원대로 같은 원대로 살아도 이 질이 완전히 틀린다 이런 취지로 지금 말씀을 하죠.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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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원대로 살긴 살되 <laughs> 욕심 없는 원대로 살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즉 원대로 산다는 건 욕심과 화가 없는 경험, 경험이 원대로 산다는 거고, 음? 무지로 인해서 욕심과 화라고 하는 이런 삶이 업대로의 삶인 거죠. 예. 자, 그래서, 어, 사실 우리가 너무나 일상에서 많이 쓰는 말이면서도 잘못된 이해로서, 어, 어떻게 보면은, 아, 잘못된 신행 생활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그 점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수년 전에 거사님이 그런 말씀을 한번 한 걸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예.
지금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예, 예, 음,
교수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같은 말씀.
음, 예. 어, 다시 이런, 이런 얘기가 한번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 것은 최근에 에, 어떤 수행처에 한 달간 가서 살다가 오신 분이 한 분 있어서 그분이 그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어, 도대체 업대로 산다는 거와 원대로 산다는 것이 도대체 뭐냐고 다시 한번 물은 경험이 있어서 거기서 아무리 어, 원대로 살고 한다고 해서 참으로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한번 질문한다고 하면서 그런 질문이 있어서 다시 한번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대화해보는 시간이 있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아, 실마리 법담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든 뭐 또 다른, 어, 이, 이 어떤 뭐 대화든 한번 그런 대화거리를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그럼 사람이 살다 보면 다 목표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예.
뭐, 뭐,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 다녀야 되겠다.
음, 음.
또 뭐 대학에 다녀야 돼. 그런 목표를 세워놓고 공부하는데,
음.
그거하고 이- 그걸 비교해보면 지금 말씀하신 거하고는 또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자, 그래서 대부분의 삶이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그 노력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사실 그것 때문에 힘든 삶이 되고 괴롭다라고 하는 그런 삶이 되어지는 거죠. 사실은 행복하기 위해서라고 다들 이야기를 하죠. 목표를 세운 것은 결국 행복하게 되려는 목표들이죠. 예를 들면 돈이 없어서 괴롭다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버는 목표를 세워서 괴롭지 않게 되려고 할 거고, 못 배워서 뭐 한이 된다는 사람은 좀 어떻게든 많이 배워가지고 한이 되지 않는 삶이 되려고 하는 이런 목표를 세울 거고, 다 이런, 이런 거죠. 사실 발원이라는 것도 이 말만 좀 바뀌었지, 세상 사람들은 그냥 그것을 목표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이런 어떤 이 불교란 신행단체에서는 이것을 목표 대신에 원이라고 하는 이름만 바꿨을 뿐 별 다를 바가 없는데, 그러나 이 원이라고 하는 이 말, 불교에서 이 원이라는 말은 바로, 어, 이, 그러니까 이 부처님의 말씀의 기록이 그래도 그냥 그대로 잘 전해온다라고 하는 니까야 불교, 초기 불교에서는 이, 그것을 바라밀, 결심바라밀, 바라밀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바라밀이라고. 예, 바라밀은 뭐냐? 바라밀이 구족되면, 완성되면 부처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처가 된다. 어떻게 부처가 되는가? 바라밀을 닦아서 바라밀이 완성되면은 부처가 된다는 거예요. 바라밀. 자, 바라밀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바로 반야심경에 행심반야바라밀다 할 때 반야바라밀이. 바라밀, 바라밀. 거기서 바라밀은 이랬죠. 거기 이 니까야 불교의 전통이 있는 거기서는 십바라밀 그러고 대승에서는 육바라밀 그래요. 그래서 대승에서는 결심바라밀이라는 것이 없고 대신에 원이라는 말이 있고, 그쪽에서는 이 결심바라밀이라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 안에 십바라밀에. 예. 그리고 그 바라밀이라는 것이 뭐냐? 바로 수행이라는 말인 거예요. 수행. 결국에는 부처가 되는 것은 수행으로 되는 거지 다른 어떤 것으로 되는 게 아니. 그것은 부처님의 초전법륜경에 잘 드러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라밀이라는 말은 완성, 완성을 향해서 가는 이런 말이에요. 바라밀은 완성을 향해서 가는, 그렇게 해서 바라밀이 완성된다 이 말은 완성된다. 자, 그래서 영어로 이 바라밀을 뭐라고 번역하냐? perfection이라고, 완전 완성이라고 번역해요. 그런데 이것은 정확한 번역은 아니죠. 바라밀은 완성을 향해서 가는 과정을 바라밀이라 그래요. 완성되면은 이제 바라밀이라고 그러지 않고 그럼 부처예요, 그냥.
우리는 보통 지혜의 언덕을 넘어간다 이런 식으로 말씀 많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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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는 바라밀에 대한 잘못된 이해예요. 물론 그것이 넘어간다는 말, 말의 이 담겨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 과정이기 때문에 무지에서 부처가 되는 과정을 바라밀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그 과정은 뭐예요? 중생이 부처가 되는 과정이 뭐예요? 바로 수행이라 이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라밀이라는 것은 수행을 의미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야심경 행심반야바라밀다 이 말은, 예, 그 중에서도 반야바라밀, 반야바라밀인데 모든 열 가지 바라밀, 여섯 가지 바라밀의 기본이 반야예요. 지혜예요. 지혜. 모습만 달리해서 이름을 좀 달리했을 뿐이지 그것을 전부 통틀어서 뭡니까? 무지가 없는, 무지가 없는 지혜예요. 수행이라는 것은 무지가 없는 경험 상태라고, 그리고 무지가 타파돼서 깨달음이 일어나는 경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수행은 반야 수행이죠. 반야 수행이. 자, 그래서 반야바라밀이란 대표적인 것을 하나 그랬을 뿐, 수행, 부처님의 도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깨달음이 있으면은 온 개공, 이 온 나라고 하는 이것이 모두 다 실체가 아니다. 존재가 아니다. 이, 이, 이 연기법 현상이다. 법의 연기적 현상이다. 라는 거기에 분명한 깨달음이 있게 되는 그것이 바로 반야심경의 첫 기절인 거예요.
수행해서 일체고액을 넘어가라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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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수행이 최고다 이 말.
그래서 부처님이 대념처경에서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유일한 길이다. 다른 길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이 길로서만 그렇게 된다라는 말씀인 거예요.